안녕하세요. greenlife sense입니다. 어, 오늘은 쇠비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쇠비름은 피자 식물문 상떡잎 식물로 쇠비름과의 쇠비름 속에 속하는 한해살이 풀입니다. 어, 쇠비름 속은 전 세계에 약 이십여 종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채송화와 쇠비름이 어, 돼지풀이라고 또 합니다. 쇠비름을, 어, 쇠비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시골에 가면 흔히 길 가나 밭에서 볼 수 있는데요. 어, 요즘은 그리 흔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여름에 그 햇빛이 아주 그 뜨거운 때도 뽑아서 뒤집어 놔도, 뿌리 채로 뒤집어 놔도 오랫동안 그 살아 있습니다. 어, 그, 그만큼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죠. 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어, 지중해 지역에서도 이 쇠비름을 나물로 해서 먹는다고 하네요. 원래 그 너무너무 흔하고, 어, 생명력이 강해서 그냥 뭐 이렇게 뜯어놔도 잘 안 죽고 이래서 많을 줄 알았는데, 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 작년에 또 이렇게 그 꺾어서 꺾고지도 잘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꼽아 놓으면, 어, 자라고 이래서 했는데 너무 보기에 좀 허, 허접해 보여서 안 올렸습니다. 근데 올해는 씨앗 뿌린 것도 있고 좀 키워 놓은 거 하고, 어, 그래서 같이 올렸는데요. 어, 그 예전에는 어, 흔했는데 지금은 없는 거 보면 그만큼 사람들이 뭐 먹는다 하면 다 뜯어가는지 <laughs> 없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귀합니다. 저, 저 입장에서는. 어, 쇠비름 잎사귀의 생김새는 그 말의 이빨과 비슷하게, 에, 생겨서, 어, 한약 이름으로는 마치현이라고 부릅니다. 어, 다섯 가지 색을 또 가지, 가지고 있다고 해서 오행초라고 하는데요. 잎은 푸른색이고 줄기는 붉은색, 꽃은 노란색, 뿌리는 흰색, 씨앗은 검정색이라고 해서, 어, 그래서, 어, 다섯 가지라고 해서 오행초라고 부릅니다. 어, 쇠비름은 성질이 차기 때문에 몸속에 열이 많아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을 치료하는데, 어, 종기가 났을 때나, 어, 뒷목이나 뺨에 그 여드름이 났을 때, 어, 쇠비름 나무를 먹으면 피부가 깨끗해집니다. 또 쇠비름은, 어, <clears throat> 종기가 났을 때 붙이는, 어, 고약의 주된 재료인데요. 어, 염증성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매우 효과적인 식물입니다. <clears throat> 쇠비름에는 비타민 C, D, E를 비롯해서 생명체 유지에 필요한 오메가삼 지방산이 백 그램당 삼백 내지 사백 밀리그램이나 들어 있습니다. 어, 스트레스와 알츠하이머병, 우울증, 치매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을 몸 밖으로 배출해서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쇠비름은, 어, 소양인 체질에 효과적입니다. 어, 소양인 체질은 몸속에 열기와 화기가 많아서 염증이 잘 생기는데요. 어, 이런 사람들은, 어, 자극성이 강한 마늘, 생강, 파, 고추, 후추 등을 먹으면 피부 점막에 염증이 더 잘 생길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럴 때 쇠비름을 나물로 먹거나 달여서 약으로 먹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어, 쇠비름의 작용과, 어, 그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성분을, 어, 올려본다면요. 강심작용, 혈압상승작용, 억균작용, 자궁수축작용, 지혈작용, 항암, 혈행개선, 노화방지, 관절 건강증진, 심혈관계 기능 개선, 알츠하이머, 청열이습, 양혈해독, 세균성 이질, 급성위장염, 충수염, 유선염, 정창종독, 어, 종기를 말합니다. 정창종독, 염증 반응 등에 도움이 되고요. 오메가삼, 탄닌, 사포닌, 베타카로틴, 글루타치온, 칼륨, 비타민 등이, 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를 구성하고 있는 필수 성분이며 필수 지방산인 알파리놀렌산 백 그램당 사백 밀리그램이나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 다량의 항산화제가 있습니다. 어, 대장염, 저혈압, 청맹백의, 어, 사기를 제거하고요. 세균성 이질의 예방, 세균성 이질과 장염 및 이질균 보균자의 치료, 십이지장충병, 급성충수염, 림프절 결핵 화농 치료, 부스럼 화농성 질환 치료, 자궁수축, 소아의 단순성 질, 어, 설사의 치료, 어, 소아의 백일해 치료, 복방 자궁수축제, 대장을 좋게 하고요. 해열, 해백예, 어, 그러니까 시력 감퇴를 말합니다. 녹내장, 한열을 없애고요. 눈에 고름이 나오는 병에, 음, 오래 낫지 않을 때, 에, 부스럼들입니다.
어, 또 쇠비름은 갈증을 해소하고 장염이나 방광염에도 사용했고요. 어, 최근 임상실험 결과 이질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고 각종 발암물질에 대해서 강력한 억제 효과를 발휘하는데 특히 위암세포의 생육을 저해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주의할 점은요, 그 부작용이 있는데요. 쇠비름 속에는 수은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것이 에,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는데 동의보감에도 수은이 들어있다고 기록했고 간군방보라는 책을 보면 쇠비름 잎과 줄기 사이에 수은이 있는데 십 근 중 팔 냥 혹은 십 냥의 수은을 얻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어, 또 쇠비름은 발화 후 오십 일이 지난 상태에서 어, 잎을 나물로 해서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반드시 삶거나 데쳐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쇠비름 속의 수은은 휘발성이 강해서 삶거나 데치면 대부분 제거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 유행하는 설탕을 넣고 담그는 효소법은 암 환자들이나 어린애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식혀서 먹는 것은 수은 제거 효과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어, 이 성분을 투여하면, 어, 말초혈관의 수축으로 혈압은 상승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고혈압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쇠비름 말린 것에 약 십칠 퍼센트의 칼륨염이 들어있고 신선한 것에는 일 퍼센트의 칼륨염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혈압 조절이 잘 안되는 사람들은 쇠비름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쇠비름은 몸이 타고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 소화력이 약하거나 식욕이 없는 사람이 먹으면 기운이 더 떨어지거나 대변이 더 묽어질 수 있습니다. 소음인 체질과 장이 약한 태음인 체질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한꺼번에 많이 먹거나 오랫동안 복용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쇠비름은 한번 복용량이 말린 것 기준으로 팔 그램에서 십오 그램이 좋으며 쇠비름은 보약이 아니라는 것을 어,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어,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어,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 알림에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